아, 어디가 미끄러지고 있어. 세울 수가 없어. 어. 오, 야, 씨, 야, 10초 넘었는데? 야, 너 뭐야? 너, 야, 씨, 너 몰래 뭐 훈련 받았냐? 평택역 찍고 신도시 쪽에 라이딩 좀 할까? 고덕 신도시 쪽. 저 안쪽에. 그렇게 할래? 아, 친구랑 간다고? 교잉, 교잉. 꽤 멀걸?
저 있는데 6km 나와요.
어. 그러면 여긴 차가 별로 뒤에 한 대 온다. 아, 그냥 앞만 보고 가. 내가 얘기해줄게. 한 대 온다, 한 대. 지게차 존나 큰 거 있다. 오, 야야, 내 앞에서 웬만하면 스키딩 하지 말고. 어, 저 용접. 저걸 용접이라고 해. 우리 자전거도 아, 원래 저런 곳이 한 대 오거든. 아, 스키딩 하지 마라. 야, 뒤에 불 왜 껐어, 너? 꺼졌는데? 왜 이렇게 많냐? 아. 씨. 존나 하찮다. 그냥 해. 오. 오. 자, 쭉쭉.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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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아이, 오.
오.
그냥 하고 있어. 나랑 대결한다 생각하고.
이제 넌 더 이상 픽니니가 아니야. 넌 이제 그냥 픽시 라이더야, 알겠지? 그럼 스탠딩까지 성공했다? 그럼 아, 맞다, 맞다. 아씨. 마실 또 먹어야겠네. 쭉쭉쭉쭉쭉. <laughs> 그냥 흔들면 돼, 허리를. 오. 아, 별로. 오, 그래, 이거지. 내가 원했던 속도가 이거야. 태성이 진짜?
저번에 아침에 살 때 진짜 느렸잖아요.
그거 왜 그래?
몰라요.
이 새끼 컨셉이었어. 일부러 낮에 못하는 했다, 저건. 아, 재수 없으면 맞는데.
아, 까마귀
재수 없으면 똥 맞는데. 아, 와.
아니, 태풍가 왜 이렇게 설사지?
아.
길이 너무 무겁지 않아요?
응. 이거 까마귀가 없다.
탔는데 왜 이렇게 무겁지?
쉬다가 타서 그래. 원래 꾸준히 타야 되는데, 자전거는. 아까 계속 앉아있고 뭐 이러니까 근육에 긴장이 풀렸어. 원래 자전거 탈 때도 원래 저거는 살인이야.
아, 급해가지고
그거 멈춰. 아, 속도 줄여도 되고 천천히 타야 돼.
좀 더.
막 붙으면 사고 날 것 같은데.
아니야, 내가 그건 알아서 할게. 사람이라도 내 뒤에 붙으면 충분히 따라올 수 있다, 이 말이지.
씨는 다리 힘이
밤에 타니까 다르네. 아, 다르네. 형이는 좀 자전거 더 타다가,
세상이 핑맨이 탈출.
이제 슬슬 돈을 좀 모아서 휠을 바꿔봐.
야?
뭐, 마빅 엘립스도 괜찮고,
아니, 여기 알지 않아요?
와봤지?
그래도 노란색 한번 넘어가지는 거 같아요.
픽시. 픽.
아까 몇 번 말해봤는데 막 빨간 마스크
엔진도 좋아지고, 스탠딩도 하고.
아니, 아까 안 무서웠어요?
아, 그래? 앞으로 그렇게 타. 알겠지?
진짜 무서웠어요.
먹음 생기. 예. 예. 들어가세요. 에?